융합인재본부 화이팅!
여기에 있는 이 제품들은 이쪽에 있는 기계실에서 설계한 다음에 제작한 부품들입니다.
교육 과정 중에서 취업 전문 과정이 있습니다. 그 취업 전문 과정은 9개월 과정이고요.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취업까지 연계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이 안에가 그러면 용접해 볼 수 있는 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네.
군요.
예. 최신 용접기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건설기술관인데요. 여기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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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네.
특별한 사업팀 특화사업팀장 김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좀 궁금해요.
경기도 하면 떠오르는 대표 산업, 제조업, 건설업. 경기도의 건설 분야의 기능 인력을 양성하고 건설업 활성화를 위해서 취업 지원을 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특화사업팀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laughs>
여기는 저희 사무실은 아니고 저희 교육장입니다. 보통 건설하면 생각나는 게 건물 짓는 것만 생각하시잖아요. 이미 지어진 건물을 유지 보수하고 리모델링하는 분야가 있어요. 유지 보수와 리모델링을 교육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은 이제 부엌 가구인데 이건 이미 다 완성이 돼 있는 거고요. 보통 교육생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부엌 가구를 완성하는 그런 과정 하나하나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옆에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는 이제 아직 시작하지 않은 이제 저희 교육장인데요. 이쪽에 하나하나 싱크대가 들어가고 이제 또 캐비넷이 들어가고 편하게 쉽게 그렇게 부엌에서 이제 그런 요리를 하거나 이제 물건을 수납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되는 것입니다. 한 20일 정도 과정이 되는데요. 과정이 마무리될 때쯤 되면 아까 처음 보셨던 이제 새 가구처럼 이렇게 변신이 그런 되는 겁니다.
기술학교 교육과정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네요. 네.
어떤 차이가 있죠?
아, 기술학교는 아까 9개월 과정이라고.
아, 네, 맞습니다. 바로 좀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러다 보니까 좀 교육기간을 길게 가져가는 것보다 현장에서 바로 쓰일 수 있을 정도로 좀 타이트하게 교육과정을 운영을 해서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취업으로 나가기 더 좋겠어요.
그냥 교육만 하고 취업생들 보고 알아서 취업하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기업 연계형 과정이에요. 본인이 의지만 있고 일을 안 하겠다 그러는 거 아니면 거의 수료와 동시에 취업과 연계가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올해 취업률은 몇 퍼센트 정도?
올해 초 현재까지 한 70% 정도 되고요. 이제 연말까지 지나게 되면 좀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다음 교육장 뭐예요?
또 하나 집안에 많이 고민 있는 게 뭐예요? 시스템 냉난방.
여러 개의 에어컨이 있네요. 어떤 걸 교육하는 곳이죠?
시스템 냉난방기를 설치하고 수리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배우는 곳입니다.
설치하고 수리할 수 있는 기능이요.
네. 네네. 더울 때 에어컨 없으면 못 살잖아요. 추울 때 보일러 없으면 못 살잖아요. 요새는 냉난방기라고 해서 같이 하나로 통일돼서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또 종류가 되게 많이 있어요. 스탠드형, 벽걸이형, 천정형. 이제 저희 과정에 들어오게 되면 실내기와 실외기를 설치를 하고, 냉방 같은 경우는 여름에 쓰고 이제 안 쓰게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세척해서 보관하는 것까지 그런 걸 하게 되는 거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기만 넣어서 작동하는 게 아니라 냉매라는 가스를 또 통해서 이용을 하잖아요. 가스 같은 것들을 잘 공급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용접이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그런 냉매 같은 가스를 연결할 수 있는 관들을 용접할 수 있는 용접 기술도 같이 배우고 있습니다. 주의를 기울여야 하기 때문에 이 교육을 하기 전에는 안전 장비, 안전 교육 이것들을 충분히 하고 교육을 하게 되고요. 에어컨이나 이런 쪽으로도 취업을 하지만 또 용접 쪽으로도 취업하시는 분들 꽤 계세요. 이 냉난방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은 취업처가 상당히 넓다. 공조라고 해서 이제 보일러 계통에 그런 것도 좀 이론적으로 배우기 때문에 취업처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이 과정도 기업체랑 연계해서 운영이 되나요?
네, 오텍 캐리어라는 회사하고 저희가 협약을 맺고 이제 그쪽에서 기술적 지원도 받고 일정 부분 저희가 교육으로 쓰는 실습 기자재 같은 경우에서는 기증도 좀 받아서 저희가 교육을 하고 또 이제 여기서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오텍 캐리어의 협력사로 취업을 하게 됩니다.
교육이 굉장히 유용한데 이 교육 과정도 다 무료로 진행이 되나요?
저희 과정은 되게 무료로 다 진행이 되고 또 이 과정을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또 이제 교육받는 동안 좀 생활이 어려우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훈련 지원금이라고 해서 또 저희가 교통비와 식대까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팀장님 오늘 말씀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좋은 교육과 이런 지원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건설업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컴퓨터 기술관인데요. 컴퓨터 기술관은 2층으로 되어 있고 1층에는 메이커 스페이스와 강의실이 있습니다. 저쪽에 반짝이는 간판 보이시죠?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적혀 있는데요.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또 보네요. 아까 말씀드렸죠? 특별한 사업팀. 아까는 특별한 건설업이었고 지금은 특별한 자동차 튜닝 창업.
왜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이름이 지어졌어요?
메이커, 뭔가 만드는 스페이스, 공간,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은 다양한 시제품을 만들어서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우리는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는 자동차에 관련된 것들만 만드는 건가요?
자동차 분야에서도 튜닝이라고 해서 본네트에 대한 자동차 wrapping을 할 수 있고 저런 자동차 문에다가도 wrapping을 할 수 있고 내 차를 나만의 개성을 살려서 꾸미고 싶어하고 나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그러는 사람들의 수요가 엄청 늘어나고 있어서 저희가 그분들의 수요에 맞춰서 wrapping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튜닝으로 한정해서 운영을 하시는 거군요.
꼭 그렇진 않고요. 이제 튜닝도 가능하고 또 이제 저 뒤쪽에 보시면 저희 3D 프린터가 있어요. 시제품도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프린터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곳일까요?
원래는 유료를 할 예정인데 저희가 내년까지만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 있게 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wrapping을 좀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wrapping지가 상당히 비싸요. 3D 프린팅을 하기 위한 재료, 필라멘트라고 하는데 그거 상당히 비싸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무료로 마음껏 연습해 보실 수 있도록.
재료까지 다
그럼요. 재료, 그런 시설, 장비 모든 걸 저희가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지원해주고 계시네요.
wrapping 해보고 싶으신 분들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1대1 개인 코칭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기술이 있으신 분들은 창업을 하고 싶으시면 창업을 위한 컨설팅 올라운드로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본부 투어 영상 올릴 때 특화사업팀의 해시태그를 자막을 넣어서 올릴 건데요. 어떤 해시태그를 하면 좋을지 추천해 주세요.
특별한 사업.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특별한 사업을 하는 팀.
네, 그럼요. 특별한 사업.
마지막으로 만나볼 팀은 융합사업팀인데요. 융합사업팀은 컴퓨터 기술관 2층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특화사업팀 교육장도 있고 컴퓨터 실습실도 있고 이렇게 상담 공간도 있는데요. 여기 복도 끝에 융합사업팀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본부 랜선 투어 영상 촬영차 왔습니다. 팀장님 잠깐 얘기 나누실까요? 팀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융합사업팀 박재경 팀장입니다.
팀장님, 융합사업팀은 여기 컴퓨터 기술관에 있네요.
저희 융합사업팀은 23년 2월 조직 개편 때 신설된 팀입니다. 이 컴퓨터 기술관에 이제 사무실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융합사업팀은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청년 대상 직업상담 사업과 그리고 두 건의 일경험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건의 일경험 사업이라면 사업명이 어떻게 돼요?
하나는 징검다리 일자리 사업, 경기청년 일자리 매치업 취업 지원 사업입니다.
징검다리 사업도 매치업 사업도 저희 잡아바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다 잡아바 통합 접수 시스템 통해서 접수하고 있었던데.
그 징검다리 일자리 사업은 통합 접수 시스템을 이용해서 모집을 하기도 했고요. 매치업 사업은 매칭 플랫폼을 활용해서 모집을 했습니다.
그러면 매칭 플랫폼이라고 하면 이렇게 매칭까지 해주시는 건가요?
징검다리 일자리 사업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도내 공공기관, 사회적 경제조직, 민간 기업에서 7개월간 일경험을 형성하고 민간 일자리로 연계되는 사업입니다. 대상은 취업 취약계층을 하고 있고요. 아마 우리 재단 사업들 중에서 유일하게 취업 취약계층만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경기청년 일자리 매취업 취업 지원 사업은 도내 중소기업의 청년들을 취업시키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개월 동안 마치 수습 기간처럼 일경험을 형성하고 3개월이 되는 시점에 정규직으로 전환을 유도하는 사업입니다. 이때 저희 매취업에 참여하는 중소기업들은 청년분들이 선호하는 이제 지표 내용으로 설계된 기업 선정 지표에 따라서 엄격하게 선정된 기업들이 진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융합사업팀에서 하는 사업들은 취업으로 연계되는 사업들이네요.
민간으로 취업을 돕거나 실제 일경험을 형성한 사업장에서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는 사업 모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도 굉장히 넓고 직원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사업 담당자분들, 직업상담사분들, 행정인력 해서 총 24분이 계시고요. 징검다리 일자리 사업의 직업상담사분들 4분, 경기청년 맞춤형 채용지원 서비스에 9분의 청년 전담 상담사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상담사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부서네요.
청년들이 이전직의 기로에서 장기간 실직 상태로 이어지지 않도록 우리 상담사 선생님들이 적극적으로 돕고 취업 지원을 돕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팀장님, 마지막으로 저희 랜선투어 영상 올릴 때 부서에 해시태그 달아서 올려드릴 거예요.
네.
어떤 해시태그 올리면 좋을지 추천해 주세요.
청년 일자리, 취업할 기회, 채용할 기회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융합인재본부 랜선투어 마쳤는데요. 랜선으로나마 재단 직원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도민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도움 되셨나요? 그럼 저는 오늘 이만 마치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